예! 아주 아주 맛있는 달고나 식빵을 먹겠어. 버터를 녹여야 되니까는 이 정도 쓸까? 따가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야 돼. 일 대일 비율로 전자레인지로 가자. 섞어 섞어. 어, 근데 되게 묽다. 설탕 더 넣을까봐. 약간 매번 설탕을 쓸 때마다 뭔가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이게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긴 이 정도면 됐어. 발라줘야지. 달고나 식빵. 말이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르다니. 식빵 팝콘도 거의 뭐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완전 약불에 구워야 돼. 얘들아, 들어가 보자. 이렇게 반대편에다가 나머지도 발라야겠다. 아, 좀만 더 할 걸 그랬나? 괜찮겠지 양이 이거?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퍼지냐? 아이, 몰라 몰라 몰라. 보자. 어, 얘 뒤집어야겠는데? 오! 유유유유유. 치즈 넣어줘야 돼. 이쪽에 올릴까? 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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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, 돌려줘야 돼. 으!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. 랄랄랄라. 이제 꺼내도 될 것 같은 타이밍인데? 가자! 가자! 예! 빛깔 영롱한 거 보소. 일단 좀 식혀놔야지. 어, 안 뜨겁네? 한번 열어볼까나? 아, 뜨거, 뜨, 뜨겁네. 아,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. 열어보자. 음! 헐! 이거지, 이거지. 음, 치즈가 너무 잘 어울린다. 어! 진짜 맛있어. 치즈를 넣은 게 신기하다. 와, 완전 바삭바삭하고 설탕을 완전 때려 넣었는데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네. 아, 잠깐만. 그러면 우리가 밖에서 먹는 건 단 거는 진짜 얼마만큼 설탕을 넣었다. 와, 상상이 안 간다. 뭔가 그 카라멜 팝콘보다는 안에 치즈가 들어있으니까 확실히 더 고소하고 여기 가생이 쪽이 되게 많이 잘 익었다 그래야 되나? 이거 진짜 안 먹어본 사람들 없겠지? 응, 먹어야, 이건 먹어봐야지 진짜. 이렇게 맛있는 걸. 치즈는 두 장이나 세 장까지 넣어도 돼. 내가 봤을 때.